여러분, 우리는 이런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? 자기 건 챙길 줄 모르고 마냥 퍼주기만 하는 사람, 독한 말도 못하고 남한테 상처만 받는 사람, 약사 빠르지도 못해서 이리저리 채이는 사람, 그래도 속은 좋아서 늘 웃고 다닌 사람, 이런 사람을 주로 우리는 바보라고 합니다. 성경에 보면 그 비슷한 바보가 나옵니다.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라고 말합니다. 본래 여러분, 십자가는 참는 것이 아니죠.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도 왜 그렇습니까? 바보니까. 그런데 그분이 누구세요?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. 우리 주님이 어떤 바보셨는가? 기쁨을 위해 사신 바보입니다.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기 전에 먼저 하신 일이 있었죠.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. 누구도 환영하지 않아도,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여도, 누구도 따뜻하게 곁을 내주지 않아도, 머리 둘 곳이 없어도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는 기쁨, 자식이 돌아오는 기쁨, 이 기쁨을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. 또 하나, 예수님이 어떤 바보셨는가? 십자가를 참으신 바보죠. 고대로부터 가장 치욕스러운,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. 사람들은 십자가는 하나님께 받은 저주다 그렇게 말했어요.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. 성경 분명히 우리를 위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도 그걸 고마워하지 않았어요. 지나가는 사람들도, 대제사장들도, 서기관들도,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까지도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. 누구도 귀히 여기지 않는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. 아니, 누구도 고마워하지 않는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. 왜 그렇게 참으셨는가? 우리 주님은 바보라서 그런 거죠. 마지막으로 어떤 바보셨는가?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신 바보입니다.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수치, 조롱 개의치 않으셨다고 말합니다. 다시 말하면 무시하셨다 그 말인 것입니다. 심지어 제자들도 다 배신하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. 수제자 베드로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흩어졌습니다. 그런데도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첫 일성이 뭐였나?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.
여러분, 이게 이해가 되세요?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셔서 물고기를 잡아주셨습니다. 물고기를 다 구워놓고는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한술 더 떠서 구운 물고기를 주시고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. 이건 베드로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사랑하느냐고 묻는 사람은 먼저 사랑해야 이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사실 주님 베드로더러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는 것은 나는 너를 정말로 사랑한단다. 정말이야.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. 그런데 여러분, 지금까지 하셨던 그 모든 일보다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바보짓 가운데 가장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. 나를 자녀 삼으신 거죠. 어쩌면 우리 주님의 최대 실수처럼 느껴지고 가장 바보 같은 일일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신뢰하고 또 우리를 믿고 그렇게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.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. 이 주님을 정말 어떤 의미에서 바보 같은 그 주님을 마음껏 노래하고 높이는, 또 예수 따라가는 또 다른 바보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